다음 페이지 보자. 다시 말하지만 여기서 너가 잊지 말아야 될 것은 오직 하나다. 뭐다? X가 무한대로 할 때 x분의 1의 극한값이 0이 된다는 거야. 요거 하나가 그냥 메인이 된다고 생각하면 된다. 알겠지? 그 다음 다음 페이지 넘기자. limit x가 무한대로 할 때 26쪽이다. 이런 건 유형이지 기출 확률은 거의 희박하다. 기출 확률은 거의 희박하다. 미안. 두 번째 거는 기출된다. 기출 빈도가 상당히 높고 첫 번째가 희박하다. 알겠지? 자, 두 번째 거는 그냥 점수 주는 스타일로 굉장히 좋고 등장을 하는 거다. 근데 보기 5개로 나오지 단독으로 출제되는 거는 거의 없다고 보면 된다. 단독으로는 거의 출제 안 된다. 자, 간대. 지금 여기는 두 번째 케이스다. 앞에서는 무한대로 무한대로 나눴잖아. 맞지? 이제는 뭐 하냐면 무한대에서 무한대를 뺀다. 생각해봐라. 굉장히 커지고 있는 상태에서 굉장히 커지고 있는 상태를 뭘로 표현할 거냐 이 말이다. 0, 1. 선생님 굉장히 커지는 거에서 굉장히 커지는 걸 빼면 없다 아니에요? 맞지? 대답하기 뭐하지? 맞지? 그걸 해결해 준다 수학적으로. 아까도 딱 보였듯이. 어떻게 주냐면 최고차 차수 제곱으로 묶어낸다. limit가 있으면서. 그러면 어떻게 되노? 여기는 1이 되지 맞지? 맞지? 2가 되겠네. 2. 맞지? 그 다음에 얘는 x분의 3 되지? 맞지? 그 다음에 얘는 x제곱분의 4 되지? 맞지? 그런데 limit가 막 뚫고 지나간다는 의미보다는 있잖아. 우리가 생각하는 x는 아주 큰 x들이란 말이야. 그래서 무한대분의 상수는 뭐가 된다고? 0이 된다. 이래야 되는 거지. 그래서 여기서도 지금 뭐 썼니? 이거 쓰였어. 무한대분의 상수는 0, 무한대분의 상수는 0. 그래서 얘들이 없어지니까 정답은 뭐다? 무한대. 발산되겠지. 됐어? 아, 이렇게 나와 있을 때는 최고차 차수로 묶어줘라. 알겠니? 극한으로 묶어줘라. 이런 거지. 됐어?
그 다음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계산할 수 없어. 그럴 땐 이제부터 새로운 이상한 말들이 등장해. 분모를 1로 두고 분자를 유리화. 분모를 1로 두고 분자를 유리화. 분모를 1로 두고 분자를 유리화. 분모를 1로 두고 분자를 유리화하면 우리가 계산할 수 있는 꼴로 바뀌어. 그래서 선생님 언제 유리화 해주고 언제 유리화 안 해줘요? 봐봐라. 앞페이지 펴봐라. 앞페이지 보기 4번 5번 봐봐라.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꼴 아니지? 맞지? 일단은 요런 거 같은 경우는 그냥 바로 계산하려고 노력해보고, 알겠지? 그래, 앞에 거라고 두면 이런 걸 또 유리화 해줬고 이렇게 한단 말이야. 그런 게 아니란 말이야. 알겠지? 일단 있는 그대로 해석해서 풀어보고 안 될 때는 유리화를 취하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분모 얼마 두고? 1로 두고 분자를 유리한다는 말은 그럼 이렇게 되겠니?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루트 x 더하기 1 되고 플러스 루트 x 되고 여기는 얼마 돼? 얘라마 이거 제곱 이거 제곱을 빼주니까 1 되겠지, 맞지? 민자 정답은 얼마인데 이거? 어? 이거 정답 0. 생각할 필요 뭐 있어? 분모의 차수가 더 큰데 분모의 차수가 더 크면 무조건 항상 뭐다? 0. 무한대분의 상수인데 0. 알겠니? 알겠니? 그래서 이런 것 같은 경우는 재밌게 푸는 방법이 이렇게 되는 거야. 말을 갖다 붙이면 무한대도 크지만 무한대 제곱은 더 어마어마하게 커지겠지, 맞지? 무한대 제곱에 비해서 이런 것들은 아무 의미 없는 수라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 알겠니? 그래서 그냥 무한대 이게 정답이 된다 이런 말이지. 여기는 애매하지. 굳이 뭐 이걸 선생님 말대로 이거 무한대에서 1을 더 하나만 빼니까 1을 빼면 이건 억지야. 좀 알겠지? 그래 보면 좀 그래. 알겠니? 계산하다 보면 달라진 경우가 있기도 하고 뭐 좀 그래 하는 거니까. 항상 근데 이런 경우는 뭐가 되겠어? 이런 경우는 상상해봐. 어차피 여기가 뭐다? 1이 되잖아, 맞지? 여기가 맞지? X하고 X의 계수 같으면 여기 상수가 남는 거야, 이거 맞지? 그러니까 이거 항상 결과가 뭐가 되는 거야? 0이 되는 거지. 구조적으로 한번 생각해봐. 오케이? 여기가 X가 살아남아 있으면 달라지지, 맞지? 그게 무슨 말이야? 여기가 2x 되면 달라진단 말이야, 맞지? X 더하기 1이 되는 거니까, 맞지? 오케이? 근데 여기 x의 계수, x의 계수가 같아져 버리고 없어지면 항상 그때 이게 뭐가? 극한을 취하면 그 결과는 항상 0이 된다 이런 말이야. 됐니? 자, 그 다음 필수의 12번. 필수의 10번이 단독적으로 출제되거나 이래 한단 말이야. 그러면 이 부분에서 애들이 좀 실수가 많고 많이 틀리는 문제야. 알겠니? 요 부분에서 애들이 왜 좀 계산 실수가 많고 틀리는 부분이야. 요 부분에서 한번 진행을 해보자. Limit. 실수가 많은 거야. 자, 제일 먼저 이게 나와 있다는 말은 이게 안에 거로 해서 약분돼서 없어진다고 생각해주면 돼. 알겠지? 쓸데없이 이래 만들어진 게 아니라 다 안에 거랑 계산하다 보면 없어진다고 생각해주면 돼. 그럼 제일 먼저 이런 부분에 안에 부분 통분이 되는 거야. 통분하면 1을 어떻게 쓸 수 있다고? 되겠니? 그럼 x 더하기 1분의 1 빼기 x 빼기 1이니까 맞지? 얼마 되는 거야? 빼기 x가 되겠지. 그럼 앞에 x랑 x는 없어졌지? 그럼 x가 어디로 가는 거야? 0으로 가지. Limit x가 됐지? 답은 얼마니? 마이너스 1 되겠지. 이해돼? 여기서 이제 막혀져. 애들이 계산할 때. 스타일이. 그냥 무조건 통분 먼저 해주는 거야. 여기도 안에 걸 계산해봐. 그래서 이 x가 신호야, 신호. 시그널이야. 이걸 해서 뭐 없어진다는 이 시그널을 생각해주면 돼. 그럼 얘는 유리화를 취해준다 하면 그 결과가 어떻게 발생되냐면 x 더하기 1분의 루트 이래 되겠지. X 더하기, x 빼기 1, 미안, 미안, 미안. 여기서 이걸 해주니까 여기는 x 빼기 1에 지금 뭐다? 맞지, 맞지? 미안, 미안. 맞네. 예. 이래 됐지, 맞지? 그래서 이래 되고, 그 다음에 이게 이렇게 해주면 얼마 되겠니? 더하기 이렇게 되겠지, 맞지? 통분해 주니까. 됐니? 오케이? 그래서 풀다가 이런 과정에 있어서 제일 먼저 우선순위 뭘 두냐에 따라 헷갈릴 수가 있단 말이야. 그래서 제일 먼저 무조건 해주는 건 이 과정이 아니라 여기에 대해서 통분이 제일 먼저라고 보는 거야. 알겠니? 그럼 이 안에 그 통분하면 어떻게 되는 거야? 잘 봐. 그 여기서 계속 애들 막히고 이래. 루트 x 마이너스 1 되고 그 다음에 빼기 얼마? 1이 된다고. 알겠니? 이래 가지고 뭘 해줘야 된단 말이야? 유리화 과정을 거쳐줘야 된다 이 말이야. 알겠니? 그러면 이걸 유리하면 어떻게 돼? X, x 됐고 맞지? 빼기 빼기 됐고 1이 더해지니까 빼기 1 되니까 여기가 빼기 2가 되겠고, 그 다음 여기는 루트 x 더하기 1이 되면서 여기가 뭐 되겠니? 루트 x 빼기 1 더하기 루트 이렇게 되겠지. 맞지? 됐니? 따라왔니? 그럼 뭐야? 앞에 뭐가 있어? x가 있지. 약분되지 않고 아 이런 논리구나 이래 되는 거야. 그게 무슨 말이냐면 이를 전개하면 뭐가 되는 거야? 루트 x 제곱 생기지? 맞지? 분모 몇 차야? 1차. 분자 몇 차? 1차가 되는 거야. 되겠어? 에이, 이를 전개하면 루트 얼마 되는 거야? x제곱 마이너스 1 될 것이고 여기는 얼마? 루트 x 더하기 1의 제곱 되잖아. 됐니? 그럼 분모의 최고차 차수 항으로 각각을 나누는 거잖아. 맞지? 얘 얼마야? 1 생기지? 얘 얼마야? 1 생기지? 그 다음 여기 얼마 있어? 마이너스 2 있잖아. 그래서 정답이 얼마? 마이너스 1이 되는 거야. 알겠어? 좀 헷갈리지? 그래서 이 부분 여기서 딱 막혀져 버려. 애들이 계산상에서. 이렇게 접근하지 말고 바로 여기서 이렇게 접근하는 거야. 이걸 먼저 통분한 다음에 이렇게 들어왔잖아. 그럼 뭘 생각해야 돼? 무한대에서 무한대를 빼는 거잖아. 유리화. 오케이? 그래서 유리화 작업을 하다 보니까 xx 없어지고 빼기 빼기 되니까 마이너스 2. 그럼 여기 잘 봐. 여기서 계산할 때 있잖아. 너네 봐봐. 어차피 루트 씌울 때 있잖아. 봐봐. 이거 필요 없다 아이가? 이거 없다 생각해줘도 되는 거 아이가? 맞지? 어차피 상수는 0 될 거니까 루트 안에서. 그래도 이거 없다고 생각해서 계산해주면 되잖아. 맞니? 오케이? X제곱 여기도 1을 곱하다 보니까 x제곱 2 이렇게 되는 거야. 됐어? 됐나? 아니야. 자, 그래서 하나 정도 하고 가볼까? 어디 갔니? 확인 체크 18번에 4번 하나만 해보자. 18번에 4번. 지금 고! 확인 체크 18번에 4번. 민지 답 나왔나? 나왔나? 답 맞나? 18분의 1 됐네. 그래 이게 지금 이 관점에서 네가 얼마큼 빠르게 접근해서 풀 수 있는가 그거를 관점을 잡아.
자, 보자. 지금 x가 어디로 가노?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지? 맞지? 그러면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니까 우리는 제일 먼저 바꿔줘야 것이 x를 마이너스 t로 치환한다는 거지. 맞지? 오케이? 그럼 limit t equal 무한대로 간다. 여기까지 되겠나 이러면? 괜찮나? 기지 멈췄나? 됐나 됐나? 그럼 여기가 t제곱 3분의 1에 더하기 루트에 9t제곱 더하기 3분의 마이너스 t. 여기까지 됐나? 맞지? X가 마이너스 t잖아. 맞지? 이렇게 됐어요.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자, 자칫 그냥 잘못 계산해버리면 이게 답이 어떻게 되냐면 봐봐라. 이게 지금 극한을 취하잖아. 맞지? 이게 얼마고? 마이너스 3분의 1 되지? 맞지? 맞지? 여기가 3, 맞지? 3 되고 마이너스 1 되니까 마이너스 3분의 1 돼서 맞지? 0 돼보지. 맞지? 오케이? 그래, 그게 아니라 이 말이다. 됐나? 그래서 안에를 먼저 통분해주면 그 원칙대로 그냥 그대로 들어가는 거야. 자, 3분의 루트 9t제곱 더하기 3 됐고 마이너스 3t 됐고 그 다음에 루트 9t제곱 더하기 3이 이렇게 적용되겠지. 됐니? 됐어? 그런 다음에 자연스럽게 유리화 과정을 거쳐줘야 되겠지. 됐니? 그럼 얼마? T제곱이 있을 것이고 limit t equal 무한대로 갈 것이고 얘를 유리화해주면 9t제곱 9t제곱 없어지지? 맞지? 9t제곱 9t제곱 없어지지? 됐나? 이거 제곱하면 9t제곱 플러스 3 되고 이거는 9t제곱 되잖아. 맞지? 됐어? 유리화 유리화. 그럼 여기 뭐 남노? 3만 남지. 그 다음 여기는 얼마? 3 되고 루트 9t제곱 더하기 3이 쓰면서 뭐가 된단 말이야? 루트 9t제곱 플러스 3이 되고 플러스 3t가 자리매김하게 되겠지. 됐어요? 왜 갑자기 뭐 안 좋아지는 건노? 괜찮나? 3, 3 없어지고 맞지? 최고차항 계수만 신경 쓰면 되니까 여기 3하고 3하고 이런 건 없다고 좀 치자. 최고차만 신경 쓰면 되니까. 그 다음 여기도 뭐 하면 되는 거고, 아, 여기는 어차피 3t 있으니까. 그럼 이렇게 분배 법칙 하면 얼마고?
9t제곱 될까 아이가? 맞지? 맞지? 그 다음 요렇게 요렇게 분배법칙 하면 역시 뭐가 되노? 여기 3t 나오니까 9t제곱 될까 아이가? 천천히 천천히. 그러면 여기는 t제곱 있으니까 여기 t제곱 된다 아이가? 맞지? 그럼 9 더하기 9니까 얼마? 18분의 1이 되겠지. 되겠니? 요런 것이 한 번씩 그렇게 해서 막혀지니까 좀 조심해서 봐주면 좋겠다는 거. 그 다음 마무리할게요. 자, 이제 다 했네. 괜찮네, 이러면. 오케이, 마무리할게. 앞으로 가자. 24쪽. 이거는 민주주의도 정리 좀 해놔야 될 거다. 이게 이제 학교 시험에 거의 100% 등장하는, 항상 무조건 나오는 문제 유형 중에 하나지. 근데 어설프게 전부 다 계산은 다 할 수 있지만 논리적으로 접근해서 그냥 마무리 지어주면 좋겠어. 자, 이름하여 여기는 뭐냐면 0분의 0꼴이야. 0분의 0꼴. 0분의 0꼴. 0분의 0꼴이야. 자, 갑니다. 앞에서 이 꼴을 한번 소개했었어. 됐다. 그냥 매기뿌라. 매기. 3이 되고. 그럼 여기서 3 집으면 0 되지, 맞지? 맞지? 그럼 0 되고, 여기다 3 집으면 뭐 되나? 3, 3은 9, 9, 3, 27이니까 0 되지, 맞지? 그래서 이 꼴이 이름하여 0분의 0꼴이야. 근데 이것도 이제 철학적으로 보면 말이 안 맞는 게 0으로 가까이 가는 수를 0으로 가까이 가는 수로 나누는 거야. 맞지? 굉장히 작은 수를 굉장히 작은 수로 나누는 이게 도대체 얼마냐 이런 문제에 부딪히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니? 아까 무한대로 무한대로 나누는 것도 이상하듯이 0으로 굉장히 가까이 아주 작은, 계속 작아지고 있는 상태야. 그래서 편하게 들어봐. 우리가 작아지고 있는 그런 수를 우리는 뭐냐면 굉장히 작은 수를 고교 과정에서 H라고 표현해. H라고. 알겠지? 근데 이제 학교 선생님들 쓰면 입실론, 델타 이런 식으로 표현해. 굉장히 작아지는 상태의 수를 표현할 때는 이렇게 써. 무한대와 반대를. 그래서 이거 무한대, 무한대의 반대니까 얼마? 무한소라고 그래. 무한소, 무한대, 무한소 이런 식으로 표현해. 근데 거기에서는 이제 아직 굉장히 작아지는 걸 h라는 변수를 대체하고 있어. 됐니? 자, 굉장히 작아지고 있는 0으로 가까이 가고 0으로 가까이 가는 거를 계산할 수 없어. 그런데 1차적인 풀이는 뭐 어떻게 되냐면 봐봐. 얘가 0으로 가고 있고 얘가 0으로 가잖아. 맞지? 3 집어넣으면 되고 3 집어넣으면 안 되잖아. 그럼 이런 요소는 제거되게 돼 있어. 그럼 이건 얼마니? limit가 있으면서 x제곱 플러스 3배 x 플러스 9로 진행이 되지. 맞지? x 빼기 3이 제거되니까. 그런 다음에 다항함수니까 3을 집어넣으면 연속이니까 3 집어넣는 거지. 맞지? 3, 3, 9, 3, 3, 9, 3 얼마? 27이 진행되는 거지. 그 다음 여기도 1 집어넣으니까 0 되지. 맞지? 여기도 1 집어넣으니까 0 되잖아. 맞지? 그럼 얘를 뭐 한다는 거야? 나머지 정리 써서 1, 0, 1, 마이너스 1을 써서 1 집어넣으면 1 되고 1 되고 1 되고 1 되니까 2 되고 마이너스 2 플러스 2 되니까 0 되니까 x제곱 플러스 x 더하기 2가 되면서 다시 말할게. 분모의 이 1의 극한을 대입했을 때 1로 가까이 가는 이 수를 대입했을 때 0이 된다면 분자에서도 그 수를 대입해서 0이 된다면 그 꼴을 말하여 우리는 0분의 0꼴, 응꼴이라 그래. 알겠니? 그래서 응꼴에 대해서는 제로 되는 요소가 제거가 되어야 돼 있어. 오케이? 이거는 없어지니까 1 집어넣으면 4, 1 집어넣으면 2 되니까 정답이 2가 되겠지. 됐니? 그 다음 0 됐지? 0 집어넣으니까 루트 4는 2 되니까 2 되니까 0 됐지. 맞지? 그럼 이거는 어떻게 할 것인가? 제로 되는 요소가 제거돼야 되는데 x가 제거 안 되지. 맞지? 뭘 생각해야 되겠어? 아니야. 유리화지. 맞지? 되겠니? 느낌적인 오니 유리화해주면 4 더하기 x 빼기 4 되잖아. 맞지? 그럼 여기 뭐 되는 거야? x 되고 2x 되면서 limit 되고 여기다 얼마? 루트 이렇게 되는 거야. 됐어? 그 다음에 x, x 없어지고 여기다 얼마? 0을 집어넣으면 4, 2 더하기 2니까 4 되지. 4, 2 얼마? 8분의 1을 집어넣는 거야. 됐니? 근데 봐봐. 쌤이 지금 여기서도 무한대도 무한대도 뭐냐면 분모와 분자의 차수가 같을 때 얘기했지. 맞지? 그 다음에 분모 차수가 더 클 때 얘기했고 분자의 차수가 더 클 때 얘기했었지. 맞지? 여기도 지금 세 가지 경우밖에 없어. 뭐냐면 봐라. limit x가 3으로 가까이 갈 때 x 빼기 3분의 여기가 있잖아요. 여기가 x 더하기 1. 0분의 0꼴이 아니란 말이야. 근데 분모가 0이지만 분자가 0이 아닌 경우도 있겠지. 맞지? 이게 됐어. 그 다음 두 번째.
X 빼기 3으로 갈 건데 여기가 x 더하기 1분의 3이 된다고. 자, 민준이 보고 정리해야 될 거, 얘랑 지금 들으면서 정리해야 될 것이 뭐냐면 0분의 0꼴이 극한인데 뭐 한쪽이 0 되는 경우는 총 해봐야 case by case 3개밖에 없어. 분모 분자 둘 다 0 되거나 지금 했는 거 맞지? 분모 분자 둘 다 0 되면 뭐 한다고? 극한값 27, 극한값 2, 극한값 8분의 1이 극한값이 반드시 존재해. 알겠냐? 됐어? 그런데 분모만 0 되고 분자가 0이 안 되잖아. 이거 극한값 얼만데? 원년이 물어보자. 이거 극한 계산하면 이거 어떻게 되는데? 원년이 계산하면 어떻게 되는데? 원년이 지난 시간에 했잖아. 얼만데?
1.
또 이상한 소리 하는 것 같다.
아니.
그래서 언니야, 앞쪽에 뭐다? 원론적인 부분에 치중하라고. 앞에서 이건 무슨 함수고? 분수함수 아이가. 그래프 그려서 했다 아이가. 그래프 그려서. 그래프 그리면 어떻게 되노? 3되고 1 되니까. 여기가 3되고 여기가 1 되니까 0, 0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3분의 1 이런 거 지나야 되니까 이래 되잖아. 좌극한을 생각하면 마이너스 무한대, 우극한을 생각하면 플러스 무한대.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잖아. 무슨 말인지 알겠나? 그 다음 앞부분의 학습이 제대로 되어 있으면 야, 분모 0 되는 점이잖아. 존재한다 안 한다? 안 한다고. 극한이 존재하지 않는다고. 분수함수에서 분모 0 되잖아. 불연속이잖아. 연속이 안 되잖아. 이렇게 끊겨져 있잖아. 그래서 앞에서도 이런 거 했었잖아. 이 두 함수는 다른 함수라고. 얘는 정의역이 모든 실수지만 얘는 뭐다? x 3을 제외한 모든 실수가 된다고. 알겠냐? 자, 다시 우리가 지금 뭐하고 있노? 0분의 0꼴이면 극한이 뭐 한다고? 존재한다 이 말이야. 근데 0분의 0꼴이 아니면 분모만 0이면 극한값이 있다 없다? 없다 되는 거야. 오케이? 그런데 이제 마지막 여기가 0 되고 여기가 안 되잖아. 극한값 얼만데?
얼만데? 얼만데? 언니 얼만데? 공부 방식 바꿔야 된다. 개념적인 건 안 카더라. 이거 극한가 얼만데? 에이씨. 분모 0이 아닌 값에 대해서는 그냥 집어넣으면 된다 카더라. 분모 0 되는 점 말고는 그냥 3이면 집어넣으면 되잖아. 3이니까 못 집어넣었던 거 아이가? 5니까 여기다 3 집어넣으면 될거 아이가? 안 그렇나? 분수함수. 그러니까 니 페이지 안 찾아줬나? 둘 다. 페이지 뒤에 어딨노? 42쪽. 그 위에 봐봐라. 지난 시간에 다항함수, 유리함수, 무리함수 하더라 아이가. 유리함수는 분모 둘째 줄 뭐 있노? 분모 0 되는 점에서 불연속이니까 됐다. 승자 그거 올려주고 퇴근해주면 된다. 그 둘 다 가져가면 된다. 둘 다 가져가. 그럼 모르는 거 업로드 시켜주고. 알았냐? 수고했다. 분모 0 되는 거 말고는 그냥 집어주면 된다 하더라. 그전에도. 아니 3을 집어. 이게 제일 처음에 정의할 때도 언제니 뭐겠노? X가 3으로 가까이 간데 이 정의를 왜 x3을 배제시켰노? 3 집어보면 분모 0 되는 경우가 생기기 때문에 x가 3이 아니면서 3으로 가까이 간다고 이렇게 말을 했었잖아. 그랬다 아이가. 그게 지금 3이 아니니까 대입하면 된다고 이 말이야. 앞에 이 문제도 뭐 있어? 에이, 자꾸 지금 이거 했을 때 다시 바꿔줘. 14쪽에 필수예제 1번에 1번. 필수예제 14쪽에 필수예제 1번에 1번. 이거는 뭐 한다 그랬어? x분의 2하고 빼기 3이니까 x가 2로 가까이 가니까 그냥 여기다 뭐 집어주면 된다 그랬니? 2를 대입하면 된다 그랬잖아, 얘라마. 분모 0이 아니니까.